안녕하세요. 마리스 패밀입니다 오늘은 12월 31일. 예. 이제 좀 있으면은 새해가 다가옵니다. 예. 필리핀에는 12월 31일부터, 아, 부터가 아니지. 12월 31일에 저녁이 되면 이제 가족들끼리, 아니면 친척들까지 같이 모여서 음, 집에서 파티도 하고 즐깁니다. 맛있는 음식도 먹고 옆집에도 노래 틀어놓고 놀고 있네요. 이날은 필리핀이 제일 시끄러운 날이에요. 엄청 시끄러워요. 밤 늦게까지 노래 부르고 떠들고 해도 아무도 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날만큼은 모두다. 이해를 해줘요 그래서 저희도 어, 크게는 아니고 작게나마 파티를 하기 위해서 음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바베큐 그리고 델라비아 숯불에 이렇게 구워서 만들어 먹었어요 이제 날씨가 좀 추워서 필리핀인데 좀 춥다 그러니까 웃기긴 한데 실제로 날씨가 좀 춥습니다. 쌀쌀해요. 그래서 저희는 집 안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짜잔! 간단하게 할수 있는 것만 준비하였습니다. 바베큐랑 소세지. 한식 비호 디저트 스파게티 스파게티는 아직 어, 여기 있네 면쌈꼬 있고 이거 가다 되면 이제 저희도 파티를 시작할 겁니다 아이들이랑 이제 가족들이랑 서진야미 <뭐라> 마스터 핫도그. 음. 그럼 이따가 파티할 때 다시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 요하쌤! 노래 부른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이집도 노래방, 이집도 노래방, 그리고 저쪽 집에도 노래방, 온 사방에서 노래 부른다고 다들 정신이 없네요. 이게 필리핀이지. 좀 있으면 12시 되면 은 폭죽도 터뜨리고 오토바이 뭐굉음도 내고 난리 납니다 애가 아군을 쫓는다고 큰 소리를 낸다고 하고 지금처럼 막 이런 소리도 막 내고 애군을 쫓는다고 하더라 애군도 쫓고 아기도 쫓고 항상 조용하던 동네에서 이렇게 시끌벅적한 거는 보기 드문 일입니다 재밌네요 분위기 매년 새로운 것 같아 가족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즐겁게 웃고 떠들고 놀고 한국의 명절처럼 분위기 좋아요. 재밌습니다, 재밌어. 분위기도 좋고 우리 집도 내일 방기 시작했어. <laughs> 全部都是烘杯子的 12시 지났습니다. 해피뉴イヤ저 멀리 불꽃 터지는 게 보이는 게 비간 시내입니다. 시내, 시내 쪽에는 불꽃놀이 엄청 많이 아네 여기는 첫 동네라서 불꽃은 없고 오토바이 소리만 납니다. 와우 드 와우 비가 많이 나

Let's eat! Yo, Lihi Taehana. No, Lihi. You want to eat? You want to eat? Barbecue, it's good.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ello boy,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laughs> Happy New Year! One more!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So yeah. Happy New Year! Happy New Happy New Year! Happy <목소리> <목소리> 응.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시비한이피한시 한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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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시피 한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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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그리고 저기는 바베큐 코코넛 음. 코코넛 코코넛 그리고 음. <laughs> 음. then, 음. 와인 와인 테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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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건 뭐지? 마 마티니 마티니 샴페인. 샴페인 이거는 먹지도 않는 거. 이거 <laughs> 맛있어. 음. 그래. 히어 해피 뉴이 구독자 분들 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Don't move. Don't move. don't move. Stop that. Don't move.

olha Wait, okay. 오, oh, now 1am이야? Yeah? Yeah, yeah. 이제 sleeping time. No. More no more now. <목소리도> 이제 새벽 1시입니다, 1시. 시간도 너무 늦었고, 애들도 이제 가야 돼서. 아, 이제 끝내야 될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목소리도> Bye bye. Bye, bye. bye bye! Happy New Year! Bye bye.